말씀은 보좌의 배경 속에 있어라 말씀 주셨고, 이번 주 학원 복음화 말씀은 먼저 할 것 세 가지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13장 14절 보시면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이번 주 주요 본문의 말씀인데요. 반대로 말하면 예수 그리스도로 날마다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지 않으면 우리가 정욕을 쫓아가게 되고 육신의 일을 도모하게 된다. 그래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어라. 저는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로 옷을 입고 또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을 붙잡아야겠다. 말씀을 통해서 붙잡았습니다. 우리는 계속해서 이제 로마서 12장도 그렇고 13장도 이제 계속 이제 삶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우리가 삶 이전에 복음을 붙잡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우리의 이전의 상태가 어떠하였는가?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이제 3절의 말씀인데요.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3절을 보시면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그때 너희는 그 가운데서 행하여 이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를 따랐으니 곧 지금 불순종의 아들들 가운데서 역사하는 영이라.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였더니. 그래서 우리가 예전에는 허물과 죄로 죽었습니다. 우리가 영적으로는 완전히 시체처럼 죽은 상태에 놓여 있었죠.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허물과 죄로 죽었던 우리를 완전히 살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전에는 세상 풍조를 따르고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사단을 따랐지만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보혈의 피로 말미암아 완전히 여기서 해방이 되었습니다. 이전에는 이제 어둠과 우리가 흑암과 사단의 그 세력에서 우리가 살아갈 수밖에 없었죠. 근데 에베소서 2장 4절에서 이제 5절을 보시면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가로 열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긍휼을 베푸셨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가장 귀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주셔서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허물과 죄로 죽었던 가운데에서 완전히 살아나는 축복을 누렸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축복을 누려야겠습니다. 우리가 운명에서 완전히 빠져나왔고 또 죄와 사망의 법에서 완전히 해방이 되었지만 우리가 그 과거에 살았던 각인뿌리 체질 그 속에 자꾸 빠지니까 또 그 속에 자꾸 있게 되니까 우리를 하나님의 보좌의 배경으로 나를 집어넣어라. 나를 날마다 보좌의 배경 속에 집어넣고 그 속으로 들어가라. 우리의 보좌의 배경은 시편 11편 4절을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그 성전에 계시니 여호와의 보좌는 하늘에 있으며 그 눈이 인생을 통촉하시고 그 안목이 저희를 감찰하시도다. 보좌에서 우리를 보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우리를 감찰하고 계시다. 보좌에서. 이사야 6장 1절에 보시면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이 들린 보좌에 앉으셨는데 옷자락은 성전에 가득하였다. 그래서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도 이 보좌의 배경 속에서 우리를 축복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날마다 하나님 자녀는 이 보좌의 배경을 누리고 보좌의 축복을 우리 이 세상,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 우리가 이 영적인 축복을 가져다 쓸 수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복음 안에서 복음을 누리고 있을 때 이때 이제 우리의 삶을 말하게 되고 이제 행위를 이제 말하게 되죠. 사실 복음 안에 있으면 우리의 삶도 이렇게 바뀌고 우리의 행실도 변화가 되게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이 우리의 영혼에, 우리의 가정에, 또 나에게 먼저 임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예수님께서 비판하지 말라.
말씀을 하시는데요. 비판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무엇인가? 상대를 비판하지 말아야 할 이유는 무엇인가? 이것도요, 우리가 보좌의 배경 속에서 우리가 살펴보아야겠는데요. 가장 중요한 거는 비판할 수밖에 없는 우리의 배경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 가정, 이 환경에서 어릴 때부터 이제 비판할 수밖에 없는 이제 가정 환경에 있었거나 이것이 깊게 상처가 되게 되고, 이 상처가 굳어지면 이 성격처럼 딱 비판하는 성격처럼 보이게 되잖아요. 그러니까 가정 환경에서부터 이제 자기도 모르게 이 비판하는 다른 사람을 이제 비난하고 판단하는 그 속에 대부분 있게 됩니다. 근데 우리가 복음 속에 있기 때문에 이것이 복음 안에서 이제 계속 치유가 되어지는 것이죠. 근데 이제 비판하면 가장 중요한 거는 영적인 상태가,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이제 손해다. 그래서 다른 사람을 비판하지만 그 영적인 상태도 우리에게 그 비판이 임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과거에 그 잘못된 상처와 또 가정 배경에서 우리가 이것을 발판 삼아서 운명을 완전히 바꿀 만큼 우리가 복음 안에서 이 축복을 누려야겠습니다. 그래서 비판하지 말고 이 분별하라. 복음 속에서 우리가 영적인 힘을 가지고 있으면 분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면 두 번째로 이제 꼭 생각해 둘 것이 있는데, 이것도 우리가 보좌의 배경 속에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겠죠. 그래서 날마다 현장에서 지혜롭게 우리가 분별을 해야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6절에 나오죠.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은 우리가 분별할 수 있는 지혜를 허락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분별할 때마다 기도 속에 있어야겠죠. 또 마태복음 7장 7절에서 11절 보시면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이것은 기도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기도할 게 얼마나 많은데 이제 비판하면 되겠냐. 그래서 우리가 현장에서 겪고 있는 문제와 갈등과 위기, 시험 전부를 기도로 연결하라. 이것을 구하고 찾고 두드려라. 이 속에서 답을 찾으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있으면 서로 대접하고 섬기게 되는 그 축복을 누리게 됩니다. 영적인 힘이 생기면 서로 대접하고 살릴 수 있는 그 축복 속에 있게 되죠. 그래서 남에게 대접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그래서 너가 욕을 안 먹으려면 너도 남 욕하지 말라. 그래서 이것은 이제 우리의 삶의 문제와 행위의 문제를 말씀하시고 계신데요. 우리가 복음 안에 있으면 그 복음 가운데에서 계속해서 바뀌게 되죠. 남을 비판하는 것에서 남을 살리고 축복하는 말하는 사람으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좁은 문을 선택하고 좁은 길로 들어가라. 좁은 길을, 좁은 문을 선택하라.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선택을 해야 하는 기로에 서 있습니다. 우리는 선택의 갈림길에 늘 서 있죠. 근데 가장 중요한 거는 복음의 눈으로, 복음 중심으로 우리가 선택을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진리는 좁은 문에 있다. 우리가 날마다 선택을 한 그 필요성이 있을 때 날마다 복음 중심으로 선택하는 것이 가장 중요하겠습니다. 이 속에서 우리가 복음을 가지고 복음의 그 삶 속에서 완전히 반석 위에 집과 같이 든든하게 되어져서 또 나를 살리고 또 많은 사람을 살리는 귀한 보좌의 배경 속에 우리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세 번째로 먼저 할 것 세 가지가 무엇인가? 우리가 먼저 할 것도 이제 그리스도 안에서 할 것을 우리가 살펴봐야겠습니다. 마태복음 5장 24절에 보시면 예배드리고 응답받으려면 먼저 형제와 화목하고 그 이후에 예배드려라 말씀을 주시는데, 이것은요, 우리가 다른 사람과 싸우고 다투고 예배를 드리면 예배에 완전히 집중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막 계속 화나고 그 사람을 생각하면 화나고 저걸 어떻게 죽일까 막 계속 그 생각만 <laughs> 하게 되잖아요. 근데 이것은 사단에게 완전히 말씀과 예배를 빼앗기는 것이기 때문에 사단의 전략입니다. 그래서 형제와 먼저 화목하고 와서 예배 드려라. 예배 빼앗기지 말고 예배의 축복 놓치지 말라. 사단에게 속지 말라 말씀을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것저것, 두 번째는 이제 이것저것 구하는 것도 기도이지만 먼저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먼저 구하라. 하나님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는 기도를 하면 나머지는 모든 것은 하나님이 알아서 주실 것이다. 모든 것을 받게 될 것이다. 그러니까 중언부언 하는 기도하지 말고 먼저 나의 현장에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는 그 축복을 기도하라. 보좌의 배경 속에 있게 해달라고 기도하라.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욕하고 싸우기 전에 먼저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뽑아라. 이것은 이제 상대방을 먼저 배려하라 말씀인데요. 류 목사님께서는 이제 청소년 때 어머니를 통해서 배려하는 것을, 상대를 배려하는 것을 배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배려하는 것도 이제 중요한, 부모님들이 하시는 것을 통해서 이제 자녀들이 보고 배우게 되죠. 그래서 오해가 있을 때에는 상대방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봐라. 그러면 이제 미안함이 든다. 그 상대의 입장에서 생각을 하게 되면 이것이, 이런 생각을 가지는 것이 지도자다. 요것을 자녀들에게 우리의 삶에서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대방 입장에서 보면 많은 것이 보이죠. 그래서 배려는 다른 사람을 살리는 것이죠. 복음 안에서. 그래서 우리가 이러한 축복을 누려야겠습니다. 저는 이제 비판이라는 단어를 들으면 사실 저는 다른 사람을 비판하는 것보다는 저 스스로를 이렇게 비판하는 그런 영적인 문제가 저는 지금도 막 치유를 받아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른 사람을 비난하는 것 그리고 교만한 것은 자기 비하랑 똑같다. 자기 비하하는 것은 교만과 똑같다라고 류 목사님께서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나 중심으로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래서 뭐 어떠한 뭐 이런 사건이나 문제들이 있으면 그걸 가지고 이제 생각 속에서 아, 내가 왜 그랬을까 막 식은땀 흘리면서 그 속에 자꾸 잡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단이 계속 속이는 거죠. 내 스스로를 자꾸 비하하고 자꾸 속이고, 그러니까 사단에게 속는 거죠. 그래서 나를 비난하면 일단 영적으로 상태가 굉장히 안 좋아져요. 그리고 이 속에 있다 보니까 복음을 계속 놓치는 저를 발견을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교만과 자기 비하, 자기를 비판하는 것도 똑같구나. 그래서 저는 오늘 목사님께서 결론으로 이제 지갑 그 잃어버리신 그 말씀을 하셨잖아요. 근데 그 말씀을 하시면서 뭐라고 하셨냐면 순간순간 우리는 속지 말고 보좌의 축복을 누려야 한다. 그래서 만약에 저도 물건을 잘 잃어버리거든요. 그래서 나이가 많다고 해서 <laughs> 이 물건을 잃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젊은 사람도 많이 <laughs> 잃어버려요. 그래서 저도 물건을 되게 잘 잃어버려요. 그러면 저는 대부분 내가 이 보관을 못 해가지고 내가 또 계속 자책하고 또 정리정돈을 못 해가지고 내가 왜 이럴까 <laughs> 자책하는데, 목사님은 딱 하나님의 계획이 무엇일까 질문을 하시는 걸 보면서 맞다. 이 작은 부분도 하나님께서 나를 지켜보시고 역사하시는데 내가 자꾸 사단에게 속는구나. 그래서 모든 눈을 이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관점으로 보시는 걸 보면서 나를 비난하고 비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질문하고 순간순간 보좌의 축복을 누려야겠다를 깨달았습니다. 저도 영적인 문제가 너무 많아서 지금도 복음 안에서 치유받고 깨닫고 갱신하고 되어져 가고 있는 중이더라고요. 그래서 이 복음이 얼마나 귀하고 감사한가. 이전에 나를 보면 너무너무 눌려있고 또 저는 이 대인공포가 있어서 다른 사람 눈을 잘 못 보고 눈이 너무 무섭고 그래서 저는 늘 모자를 쓰고 다녔거든요. <laughs> 그래서 색깔별로 모자가 쫙 이렇게 걸려있고 했는데 <laughs> 왜냐면 다양하게 또 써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모자를 써야 이렇게 안정감이 되고 사람이랑 말을 할 수 있고 했는데 지금까지 이 복음 안에 그냥 있기만 했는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얼마나 많은 긍휼을 베푸셨는가. 복음이 참 귀하다. 그냥 복음 안에 있으면 다 사는구나. 그래서 우리 렘넌트들이 그냥 뭐 이것저것 할 게 아니라 복음 안에 있으면 다 산다. 복음 안에 있으면 보좌의 배경을 누릴 수밖에 없다. 그래서 날마다 예배 가운데 또 기도 가운데 보좌의 배경 가운데 계시는 우리 태영아부 성도님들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 지난주에는 4분이 초과가 됐더라고요. 20분은 넘기지 말자 했는데 24분을 해서 오늘은 빨리 <laughs> 예배 마치고 또 사모님께서 또 편하게 설교하셔야 되니까요. 자, 기도하고 <laughs> 예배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에게 보좌의 배경 속에 있게 하시고 그리스도 안에 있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날마다 이 보좌의 배경을 현장에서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고 그리스도를 가정 가문의 주인으로 모시면서 완전히 어둠과 흑암 세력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무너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마다 보좌의 배경 속에서 현장을 살리고 또 우리 자녀들을 살리는 태영아 부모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권세 있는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